안녕하세요. 미미다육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다육들의 향연입니다. 오드리분에 예쁜 다육 아이들이 올려져 있는데요. 보고만 있어도 웃음이 살짝 나옵니다. 너무 예쁘죠, 요즘에. 이 아이도 또 새로운 아이인가? 이거 너무 예쁜데? 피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와, 저도 이거 하나에 구매해 가고 싶은데. 우와, 언니 요 아이 또 있어요? 피플이라는 아이? 너무 예쁜데 이거? 아, 없어. 요 아이만 있는 거예요? 아, 자기만 예쁜 거 신고 난 안 주고 너무하네 진짜. 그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오드리분 소개를 해볼 텐데요. 여기는요, 위치가 부산시 금정구 중앙대로 2400번지입니다. 전화번호가 010-3616-1837이에요. 자, 여기가 화분은 택배 가능이고요. 자, 5만원 무료 배송인데 여기서부터 바로 소개 들어가 볼게요. 지금부터 네, 요 소분은 68,000원입니다. 요거 한 바퀴 돌려볼게요. 자, 요거 첫 번째 화분은 약간 살구색에 붉은색이 조금 가미된 느낌인데요. 아, 또 햇빛이 나오네. 햇빛이 나오면 안 되는데. 자, 여기 정면에서 네, 보는 느낌이에요. 자, 외경 먼저 대드리겠습니다. 외경은 12이고요. 안에 내경은 8입니다. 자, 요거 높이는 10이에요. 요 아이 가격은 68,000원이고요. 네, 큰 사이즈 아니고 위에서 둥글둥글 내려와서 이렇게 각진 느낌 너무 예쁘죠? 자, 굽다리는 3개이고요. 자, 뭘 심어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네, 68,000원이에요. 네, 갑자기 또 햇빛이 나오죠. 이 그림자가 지는데. 네, 다음은 두 번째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뭐 선명하게 네, 보시면 좋을 듯 해요. 자, 요것도 가격은 동일합니다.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오드린 로고와 자, 요게 네, 큐빅이 반짝반짝하고 있는 게 보이시죠? 네, 뒤에 쪽에도 아주 예쁘게 화려하게 되어 있고요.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요거는 네, 오스트리아 정품. 네, 큐빅은 오탄트. 자, 이름도 너무 어려워요. 이거 오탄트. 자, 요거 큐빅이라고 합니다. 발음도 잘 안 되고. 자, 요거는 네, 외경입니다. 자, 외경은 10이고요. 자, 높이가 9입니다. 자, 요거는 자, 배수구 굽다리 3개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거는 네, 68,000원입니다. 네, 다음 화분입니다. 와, 요 아이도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보석이 반짝반짝. 뒤에 모습이에요. 지금 돌아가는 부분은 자, 로고가 보이고요. 자, 요것도 이렇게 종이컵이 있으니까 사이즈 식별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요. 제가 요걸 못 외웁니다. 머리가 나빠서. <laughs> 자, 한번 보여드리고, 자, 가격은 동일해요. 외경입니다. 외경. 자, 외경은 요게 9.5이고요. 내경은 7.5입니다. 자, 높이가 요게 12, 10 조금 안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약간은 네, 요렇게 좀 널쩍한 그런 형은 아니죠. 여기 보시고 앞쪽이 아마 여긴가 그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가격은 동일합니다. 너무 화사하죠?
네, 요번에는 꽃그림이 아주 큼닥하게 그려져 있는 화분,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옆에서 한번 돌려보시고요. 이 이제 오드리분은 제가 쭉 지켜보니까 이 약간의 빈티지함을 겸비한 아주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어서 묘하게 매력적인 네, 화분이에요. 그리고 다육이를 만났을 때 심어놓으면 너무 예쁜 네, 다육이 얼굴을 볼 수 있는 화분입니다. 화분이 화려하면 다육이가 또 죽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다육이도 살리고 화분도 더 값지게 네, 퀄리티가 올라가고 그런 느낌이에요. 자, 위에 한번 배수구 한번 보시고요. 자, 굽다리도 한번 보시고요. 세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외경은 그래도 한번 잽니다. 자, 10이고요. 자, 높이는 네, 9.5입니다. 약간의 그 연두연두한 빛감이 들어있어서 제 개인적인 취향으로는 제 타입이네요. 자, 요렇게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가격은 동일하고요. 네, 다섯 번째 화분입니다. 네, 빨간색 바탕에 제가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요렇게 한번 보시고. 자, 오드리 로고가 있습니다. 자, 정형화된 그런 모습 좋아하시는 분은 또 이 화분 괜찮죠. 자, 요렇게 네, 입구가 넓습니다. 자, 외경 11, 내경 네, 9 조금 안 되네요. 키 한번 재볼까요? 키 네, 9.5 거의 비슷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 대략 보시고 배수구, 굽다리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아주 화려하게 보이는 화분이에요. 네, 다음 화분입니다. 요 화분은 원형 일자. 자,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이게 정면인 것 같고, 자, 옆에 보시고, 자, 요거는 약간 희끗희끗하면서 빈티지한 느낌이 조금 많이 나는 화분. 요런 또 화분을 제가 써보니까 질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 네, 화분이 또 요런 느낌이 또 묘하게 있습니다. 자, 가격은 동일하고요. 자, 외경 11, 내경 8.5, 키가 네, 9.5입니다. 네, 요것도 가격 동일하고요. 자, 배수구 보시고 굽다리 보시고, 자, 여기 오드리, 네, 요거 화분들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화분입니다. 요거는 옆모습이고, 네, 정면은 네, 여기죠. 네, 정면 나와라. 네, 요렇게 하고요. 자, 여기 종이컵도 옆에 놓여져 있어서 사이즈 좀 가늠하시라고요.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밑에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굉장히 또 색다른 스타일로 멋있습니다. 요게 인기가 또 좀 제법 많았었어요. 저기 보시면 요런 스타일에 이어지는 네, 스타일인데 요거 큰 사이즈입니다. 아, 요거 못 봤던 아이들인데 또 새로 들어와 있네요. 자, 요거 외경입니다. 외경은 11, 내경은 네, 8 조금 더 됩니다. 자, 높이는 네, 9 조금 안 되고, 자, 요렇게 네, 화분이 은은한 네, 그 그린 푸른 계열이 좀 들어가 있어서 시원한 느낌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가격은 동일하죠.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네, 다음 화분입니다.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요거는 백색 느낌의 노란과 주황빛과 아니면 붉은색이 꽃그림이 들어가 있는 화분이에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고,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오드리 로고가 멋지게 네, name이 붙어 있고요. 자, 나비도 그리고 되어 있고, 자, 위에 한번 이렇게 멋지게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굽다리, 자, 그리고 홈이 파져가 있고요. 그래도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네, 요거 10입니다. 자, 높이는 9이고요. 네, 가격은 동일합니다. 네, 비슷한 스타일 계속 이어지는데요. 자, 요거는 붉은색입니다. 붉은색. 요것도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자, 뒤에 잘 보시고요. 네, 약간 비슷한 스타일이지만 사이즈 조금씩 차이가 나죠. 자, 위에 보실게요. 붉은색 계열 좋아하시는 분은 네, 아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밑에 보시고요. 자, 사이즈 재드릴게요. 자, 외경은 10이고요. 내경은 네, 요게 7.5이네요. 자, 높이는 9입니다. 자, 키는 거의 다 비슷한데요. 자, 정면에서 이렇게 볼 때 너무 예쁘죠? 옆에서도 보고. 자, 요게 68,000원씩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다음 화분입니다. 요 화분 굉장히 또 예쁘게 보이네요. 굽다리 처리가 아주 멋스럽게 되어 있고요. 자, 요런 거는 네, 약간 키가 조금 네, 작기 때문에 네, 요게 물마름이 조금 이렇게 빠를 수도 있겠네요. 자, 한번 보시고. 자, 위에 한번 보실게요. 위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자, 굽다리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멋스럽게 되어 있어요. 가격은 동일합니다. 자, 개인적으로 이렇게 요런 화분도 필요할 때가 있는데, 자, 요거는 오드리 분 중에 가격이 68,000원이기 때문에 약간은 부담이 조금 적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거 택배 하시나 봐요. 네, 요렇게 68,000원이고요. 자, 외경 한번 재보겠습니다. 11, 내경은 10입니다. 자, 높이가 네, 8이고요. 자, 요거는 지금은 선명하게 나오는지 잘 모르겠는데 개인적으로 아주 예쁩니다. 요거 가격은 동일해요. 네, 마지막 작은 사이즈. 뭐 화분은 다양하게 많이 있지만, 자, 오늘은 요게 제일 마지막 작은 사이즈 중에 마지막입니다. 자, 붉은색과 주황색감이 들어가 있어서 아주 고급스럽과 화려함이 같이 나오고 있고요. 자, 종이컵 사이즈 비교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네, 굽다리가 아주 묘하게 요렇게 처리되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위에는 그림이 요렇게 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외경 한번 재볼게요. 외경은요 11이고, 자, 요거는 똑같습니다. 외경 똑같이 내경 비슷하니까, 자, 요거 높이는 8.5입니다. 가격은 동일해요. 자, 요거는 네, 작은 화분들 소개를 마쳤고요. 자, 조금 더 큰 사이즈 들어가겠습니다. 네, 다음은 오드리 헵번 네, 인물화 들어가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고요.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길 바랄게요. 바디 전체 라인도 한번 살펴보시고, 자, 뒤에 옆에 옆에 다 보시고, 네, 정면 보셨고, 그리고 위에 네, 이렇게 화려하게 꽃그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가격이 이렇게 봐야 돼요. 가격이 요게 16만 8천원입니다. 가격 좋죠. 자, 요거는 네, 외경, 내경 다 재드릴게요. 자, 외경은 13이고요. 내경은 요게 9.8, 네, 10 조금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12.3 정도 됩니다. 키가 약간 흐리게 나오는데 지금 또 네, 실제로는 아주 화사하고 예쁩니다. 자, 요거는 16만 8천원이에요. 자, 오드리 헵번 인물화입니다. 네, 오드리 분의 새 그림입니다. 요 새 그림을 노란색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씩 집중을 하게 되는 네, 그림이네요. 묘하게. 아니, 왜 이렇게 네, 매화 사이에 예쁜 새가 이렇게 작게 앉아 있는지 너무 예쁘죠. 저도 이 자연과 함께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보고 있으면 집중이 되게 보게 됩니다. 자, 오드리 name 한번 보시고, 자, 굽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뒤에 name 붙어 있는 거 보시고, 자, 오드리 네, 가격 한번 중요하죠. 가격은 21만 8천원입니다. 21만 8천원이고요. 자, 요거는 12입니다. 자, 높이는 13 조금 안 되는데 거의 13이에요. 자, 정면이고 실물이 훨씬 더 색감이 진하고 네, 예쁘다라는 거. 자, 다시 한번 더 가격 잊어버렸네. 자, 21만 8천원입니다. 네, 두 번째 새 그림인데요. 자, 요거는 제가 새가 요렇게 네, 되어 있고, 요거는 사이즈가 새 그림이 큰 사이즈 롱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한 바퀴 네, 돌려드릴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요 새 그림 너무 예쁜데요. 가격이 네, 저렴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자, 한번 보시고, 자, 그림도 한번 보시고, 위에는 주황빛감에 밑에는 약간 다크함이 있는데요. 자, 요 새 그림 너무 개인적으로 예쁩니다. 아, 정말 예쁘다. 자, 요 가격 네, 26만 8천원입니다. 우와, 네, 롱분인데 다 여기 심어놓으면 너무 예쁘겠죠. 목대 있는 아이들. 자, 정면에 한번 보시고요. 자, 요거 밑에 네, 굽다리는 여기 꽃 모양 네, 두 종류가 있는데 꽃 모양 이렇게 세 개로 굽다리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요게 외경입니다. 외경이 12.5 조금 안 되네요. 키가 15.5. 우와, 네, 비슷비슷하죠. 자, 이렇게 네, 위에서 보시고 굽다리 한번 해보시고 가격도 한번 보시고 26만 8천원입니다. 네, 이렇게 예쁜 새 그림이죠. 보고 있으니까 정말 네, 내꺼 하고 싶죠. 자, 한번 보시고요. 네, 다음은 인물화로 들어갑니다. 자, 여기 먼저 한 바퀴 돌려드릴게요. 위에는 사각 스타일로 되어 있고요. 자, 밑에는 약간 둥글게 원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옆태예요. 예쁜 열매와 꽃그림이 있고, 자, 여기는 네, 또 옆태.
자, 여기 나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다 보면 네, 인물화가 나오죠. 자, 위에 네, 그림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가 한번 보실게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굽다리는 이런 식으로 와, 가격 나오고 있습니다. 자, 25만 8천원이에요. 자, 롱본 스타일의 이렇게 큰 사이즈입니다. 너무 예쁘죠. 자, 보고 있으면 정말 네, 눈길이 저절로 가는 화분이에요. 자, 요거는 외경입니다. 외경은 11이고요. 약간 도톰함이 있으니까 9.5입니다. 내경은. 자, 높이는 13.5인데요. 밑에가 약간 네, 조금 더 통통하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보다. 자, 인물화 네, 요 정도 가격은 25만 8천원입니다. 예쁘죠? 네, 이렇게 살짝 살짝. 네, 다음 화분입니다. 이 화분은 사각 스타일로 이루어져 있는 화분인데요. 자, 너무 예쁜 아가씨가 예쁜 꽃을 들고 있습니다. 위에 예쁜 네, 꽃 모자를 쓰고 있고요. 화관이네요, 화관. 자, 딸기 그림이 옆에 옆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드리 name 있고요. 자, 여기도 딸기가 있고, 자, 여기도 한번 보시고 장미꽃이 아주 멋지게 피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보고 가실게요. 딸기와 장미꽃인가요? 자, 여기가 네, 정면인 것 같고요. 자, 위에 한번 보시고 위에도 그림이 그려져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굽다리 요거 가격 나오네요. 자, 32만 8천원입니다. 자, 32만 8천원. 그리고 요거는 네, 외경은 12이고요. 자, 내경은 정확하게 9.5입니다. 키가 요게 네, 14.5이네요. 14.5. 자, 가격 조금 있는데요. 자, 묵직하죠, 마음이. 자, 32만 8천원인데요. 너무 예쁩니다. 네, 요렇게 한번 옆에 한번 보시고 32만 8천원입니다. 네, 다음 화분입니다. 요거는 약간 어두운 계열 바탕에 붉은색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고요. 이 여자분이 아주 또 내세적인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어깨 쇄골 라인 한번 보시고, 자, 한 바퀴 돌려드리겠습니다. 보석이 반짝반짝하고 있고 전체적으로 화면이 굉장히 화려하게 보이는 화분이에요. 자, 딸기, 꽃그림. 자, 바탕은 약간 청색 계열로 아주 고급스러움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위에는 사각 스타일이고요. 밑에가 약간 넓어지면서 원형 스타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위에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위에도 한번 보시고, 자, 굽다리가 나오면 가격이 나오죠. 자, 가격, 네, 36만 5천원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시고, 자, 다시 정면이죠. 자, 외경 한번 재드릴게요. 외경은 10.5이고요. 자, 내경은 네, 9입니다. 키가 안 되네. 언니, 이거 키 좀. 네. 아, 언니 옆에 잘 있었네요. 네, 16.5입니다. <laughs> 잘 있어줬어요. <laughs> 자, 이렇게, 들어보니까, 네, 36만 5천원이고, 무게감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아주 쓰기가 너무 좋은데요. 전체적으로 화려하니까 이게 화분이 너무 예쁘게 보이죠. 자, 요거는 36만 5천원입니다. 자, 개인적으로 단발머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도 단발머리 하고 있는데 예쁘네요.
네, 마지막 화분입니다. 와, 또 이건 뭐예요? 여신이에요? 천사예요? 아니면 뭐 결혼하는 사진인지 눈빛 보세요. 너무 예쁘죠? 자, 바탕은 이렇게 흰색으로 화사하게 뽀샤시한 바탕을 하고 있습니다. 여리여리한 그런 느낌이 나오죠. 자, 여기는 딸기가 아니고 포도네요. 포도와 꽃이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옆에 자, 나비도 있고요. 보석은 너무 반짝반짝 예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한번 보실게요. 위에는 사각 스타일로 그림이 이렇게 다 그려져가 있고요. 자, 밑에 나오면 가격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 여기 39만 8천원. 39만 8천원. 네, 2,000원 부족한 40만원이네요. 자, 굽다리 이렇게 확인하시고, 와, 너무 예쁩니다. 자, 이거 사이즈. 자, 외경입니다. 외경 11.5이고요. 자, 내경도 한번 재볼게요. 딱 10이네요. 자, 높이는 네, 18.5인데, 자, 요런 화분은 사실 제가 봤었을 때는 개인적으로 네, 다육이 심을 화분이 너무 네, 아깝다 할 정도로 예쁜 작품입니다. 와, 제가 볼 땐 그래요. 자, 위에서 보고, 네, 여기서 보고 너무 예쁜데, 자, 이렇게 장식의 효과도 소장 가치가 충분히 있는 화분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마지막 화분입니다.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오드리분 다양하게 소개를 한번 해봤는데요. 예쁜 아이들 있으면 찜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늘 사랑합니다.